마가복음 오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그라사인의 지방에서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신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더러운 귀신 들린 자로서 인간성을 완전히 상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옷을 입지도 않고 집에 거하지도 않았으며 심지어 그가 생활하고 있던 장소가 무덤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사건이 나오고 있는 누가복음 팔 장에서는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았으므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가끔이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미쳐도 완전히 미쳐버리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자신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완전히 미치지 않고 가끔 제정신에 돌아온다면 문제는 다릅니다. 이것은 차라리 죽는 것보다 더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 그 절망의 곳에, 죽음에 머물고 있는 그곳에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을 반대하고 비난한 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쳐주시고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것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모셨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그 힘으로 인해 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아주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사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인간을 위해서 준비해 주신 마지막 구원의 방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 보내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거역한다면 더 이상 죄를 사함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어떤 용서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죄 사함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진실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있으므로 성령에게 민감하고 성령의 깊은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참 기쁨을 주시는 성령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